오늘은 제가 목이 안 좋아서 커피가 아니고 이렇게 유자차를 마실 거예요. 이거 선물 받은 건데 좀 음, 간편하게 부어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오늘 제가 편집할 것도 많고 더빙할 것도 많은데 <laughs> 너무 늦게까지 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큰일 났습니다. 오늘 할 게 너무너무 많은데. 어, 제가 음, 편집을 어, 이제 손을 놓으려고, 손을 떼려고 편집자분께 이제 거의 다 편집을 맡기는 방식으로 이제 가려고 하는데요. <laughs> 이상하게 이 손 떼는 게 너무너무 잘 안 되고 있어요. 완전히 손을 떼고 싶은데 자꾸만 네, 편집에 손을 대고 있습니다. 음, 오늘이 또 그 날이고 일이 너무 많은 날인데 <clears throat> 어쩌다 보니 몸까지 안 좋아서 지금 네. 아, 어떡해. 연습실 가기 전에 이거 다 해놔야 되는데 아무래도 다 못하고 갈 것 같아요. 목이 상태가 안 좋아서 또 더빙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자, 오늘 할 편집은요, 키즈카페 다녀온 거 제가 컷편 하는 건데 <laughs> 클립이 너무 많아서 지금 파일 가져오는 데만 시간이 엄청 걸리고 있어요. 아, 네, 드디어 이렇게 다 가져왔고요. 지금 가져온 클립이 백삼 개인가 백, 아, 백오 개. 여기 보이시나요? 백오 개, <laughs> 백오 개 이고요. 근데 이거 말고 다른 폴더에 또 한 스무 개 <laughs> 클립이 또 있습니다. 음, 음, 이때 촬영을 한 두 시간, 두 시간 좀 넘게 한 것 같은데, 아, 그거를 지금 십 분으로 줄여야 합니다. <laughs> 네, 이게 좀 진짜 유튜브 하시는 분들, 편집하시는 분들 진짜 존경합니다, 저는. 네. 저 편집의 편자도 모르고 유튜브를 시작을 했지만 하면 할수록 느끼는 것 같아요. 진짜 어려워요. 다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연습실 가려고 옷을 갈아입었고요. 오늘은 촬영할 게 있어서 요 삼각대도 챙겨가야 합니다. 요즘 새로 나가는 안무가 있어서, 어, 좀 빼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연습실을. 그래서, 어, 어, 또 시간을 정해놓고 쓰는 거기 때문에 빨리 나가봐야 돼가지고 <laughs> 결국에는 편집을 다 못했습니다. <laughs> 갔다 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이틀 쉬었죠?
그러니까.
진짜 너무 오고 싶었어.
몸이 근질근질?
어, 맞아, 맞아.
몸이 찌뿌둥 찌뿌둥?
이번에 새로 나가는 안무가, 어, 마마무 고고베베. 어, 언니 나온다. 근데 멀어서 안 보여요.
야,
어? 언니한테 말하는 줄 알았지, 내가.
어, 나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어.
언니 얼굴, 어, 이렇게는 나가도 되죠?
안 보인다며.
그, 어, 창가에 그 빛이 완전히 확 언니 몸에 퍼져가지고 잘 안 보여요.
오케이.
괜찮죠? 아무튼 <laughs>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아하게 커피 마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아,
하고 힐을 돌리고 뚜뚜뚜 치고 잡고 그다음에 아 잡고 잡고 크로스 하고 하나, 둘, 셋, 아까 쿵, 빠빠, 쿵, 쿵, 빠 마주보고 섹시하게 춤을 추고 또 뒤로 돌아서 뻔뻔 꽝, 꽝.
치고 잡고 한 다음에 한 다시요. 하나, 까 그 아, 오케이, 오케이. 치고 돌아서. 아, 이거 이거 못하겠어 이제.
아, 나 이게 제일
그러네요. 아, 네. 까먹었어. 아, 여러분, 이게 샌드박스에서 <laughs> 보내주신 토상널 오십만 축하 케이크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예뻐서 도저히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정말 이 상태로 계속 아무도 못 먹게 하고 제가 놔뒀거든요.
어, 근데 이제 더 이상, 음, 놔둘 수가 없는 시간이 됐어요. 제 기억에는 한 이 주? 삼 주? <laughs> 네, 제발 이 주였으면 좋겠는데요. 아무튼 이거를 네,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연습실 갔다 와서 좀 출출해서 이제 냉장고를 뒤져봤더니 네, 요게 아주 예쁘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커피를 안 마시려고 했는데 커피를 좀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어, 제 지인분, 네, 크리에이터, 다른 크리에이터분이 선물로 보내주신 건데요. 이게 드랍커피래요. 우와. 그래서 이게 너무 평소에 맛있게 즐겨 드신다고 저한테 보내주셨거든요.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를 처음 해봐가지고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는지. 이걸 어떻게 하는 거죠? 여기를 뜯는 건가 봐요. 이렇게. 이렇게. 우와, 이러면은 동그란 컵 모양처럼 나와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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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여기에다 뜨거운 물을 이렇게 살살살 해서 커피를 내려주면 됩니다. 이게 커피를 어떻게 내리느냐에 따라서 또 커피 맛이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오늘 처음이라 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다 내려진 커피인데요. 되게 향이 특이해요. 음, 굉장히 특이한데? 음, 고급 커피. <laughs> 고급 커피 향이. 먹기 너무 아까운 요 케이크를 한번 먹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진짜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어, 어떡해. 내 손으로 <laughs> 떴습니다. 음, 진짜 맛있는데요? 먹어도 되겠죠? 저 죽는 거 아니겠죠? <laughs> 어, 맛있다. 음.